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노란 은행잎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이 은행잎을 감상하면서 좋은 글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 글은 조선 명종 때 파평윤씨 대언공파 8세손 윤명선의 실화로 전해진 실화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정말 감동글이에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로 더욱 심심해진 고부 갈등으로 고민에 빠져있던 윤진사가 하루는 그의 아내를 불렀다. 가정 불안은 가정 파탄의 원인이 되어 어머니가 얼른 세상을 떠나셔야 할 텐데 아직 기운이 좋으시오. 그렇다고 병나기를 바랄 수도 없지 않소. 이런 생각이 불연은 되지만 70 노인이 그만 사셔도 원통할 것이 없으시니 차라리 밥에 약이라도 타드려서 얼른 세상을 버리시게 하고 싶소. 그랬습니다. 그런데 고민이요. 병환이 없이 갑자기 돌아가시면 외삼촌이 벼락같이 와서 원님에게 검시를 해보자고 할 것이요. 만약에 독살로 증명되면 매일같이 불화하던 며느리의 소행으로 인증할 것인데 차마 그렇게는 못하겠소. 방법은 한 가지 있소. 부인이 한 달 동안 거짓으로 효부의 행동을 해서 동네 사람들에게 그 집 며느리는 효성스럽다는 소문만 나게 해주시오, 여보. 그럼 그때 가서 약을 타서 돌아가시게 해도 동네 어른들은 말이 없을 거 아니요. 그렇게 효성스러운 며느리를 죽일련 죽일련 하더니 이제 동네가 다 알게 되니까 무안해서 자살했다 라는 여론이 돌아 아무 일이 없을 것이요. 그렇게 해보겠소? 아내 이씨는 그 말이 반가웠던지 효성을 어떻게 하란 말이요? 라고 되묻는다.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될 것이요.
지금이 추수 시기니까 날마다 일꾼을 부려서 타작하는 집에 가서 어머니께서 요새 입맛을 잃어 진지를 못 드신답니다. 그래서 일 집에 맛있는 반찬 좀 얻어갑시다 하고 밥까지 얻어오시오. 그러니까 어머니께는 일하는 집 있죠? 일하는 집을 일집이라고 하네요. 자, 잠시만요. 그리고 어머니께서는 일집에 갔더니 반찬이 좋아서 얻어왔으니 맛있게 잡수세요, 어머니 라고 권하면 돼요. 날마다 그렇게 하면 집집마다 당신을 효부라고 칭찬하게 될 것이요. 또 내가 생밤 한 마를 사다 줄 것이요. 그러면 그 밤을 매일 10개씩만 밥에 쪄서 두었다가 아이들 모르게 어머니 주무실 때 잡수고 주무시라고 드리세요. 윤진사 아내는 윤진사가 일러준 대로 날마다 그렇게 했다. 몇 달인가 지났는데 어느 날은 대갓집에서 보낸 봉송 음식에 귤병 한쪽이 있는 것을 보고 시어머니가 손에 감추었다가 얼른 며느리 입에 넣어주었다. 며느리 이씨는 제일 귀한 것인데 아들과 손자도 아니 주시고 내 입에다 넣어주신다? 는 생각에 감격이 넘쳐났어요. 날씨만 추워도 며느리가 식전에 아침 짓기에 춥겠다 싶어서 밤중에 나가서 물을 끓여 놓기도 하고 감기 들겠다 옷 껴입어라 를 날마다 어머니가 그랬다. 어느 날 윤진사가 어머니를 위해 저고리 한 감을 사왔다. 그러나 시어머니는 방 안에서 늙은이가 아무러면 어떠냐, 내가 해서 입어라. 그러니까 며느리한테 네가 해서 입어라 하고 며느리는 젊은 놈이야 어때요? 노인네가 따뜻하게 입어야지요 하면서 시어머니 옷으로 만들었다.
어느 날 김장을 담으려고 며느리 이씨가 식전에 저고리를 입어보니까 자기 잠든 사이에 시어머니가 저고리를 갖다가 당신 저고리 솜을 벗겨서 두툼하게 솜을 두어서 놓으셨어요. 개천에 가서 김장거리 식기에 추울까 해서 이렇게 하셨다는 생각에 감사해서 넘치는 눈물이 쏟아져 나왔어요. 며느리가. 나는 죽일 마음으로 거짓 효성을 부린 것인데 어머니는 진실로 나를 아끼시는구나. 내가 벼락 맞을 연이구나 하고 각성을 하였다. 그리고 한 달이 되었는데 남편이 조용한 틈에 아내를 보고 이제는 이 근방에서 전부 당신을 효부라고 하게 되었으니 오늘 저녁 진지에 약을 타드립시다 라고 했다. 이 말에 며느리 이씨가 울면서 말하기를 약을 주시면 내가 먹고 죽겠소. 내가 죽일려니요. 전일의 불화가 모두 내 죄요. 라고 말했다. 그 말을 듣고 남편이 말하기를 천하의 부모는 악한 데가 없는 법이다. 부모를 죽일 마음을 먹고 잠시 동안 거짓으로 효성을 해보아도 얼마나 부모가 착하신가. 계속 효성을 극진히 해서 자식들이 모범하게 하면 훗날 자식도 자식들의 효를 받을 것이다 하였다. 내가 아버지께 효도하면 자식이 또한 나에게 효도한다. 내가 아버지께, 내가 어머니께 효도하지 않은데 자식이 어찌 나에게 효도하겠는가. 강태공. 글을 쓴 이는 강태공입니다. 눈물이 앞을 가로막습니다.
효도의 시작은 건강에, 효도의 마침은 입신양명이다. 소학언행. 내 부모를 공경하라. 성경 말씀. 질병으로 많이 아프거나 비참한 경우를 당했을 때 부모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사람은 없다. 잊어버리고 있던 부모를 생각한다. 이것이 인지상정이라는 것이다. 문장궤범. 따뜻한 감동 이야기였습니다. 너무너무 글이 감동이 와서 제가 두 번째 읽었는데요. 두 번째 읽을 때도 울컥하면서 눈물이 나오네요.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그랬을 줄 믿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글입니다. 온 국민들이 <clears throat> 이 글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모님 살아계셨을 때 더 공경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소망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건강복 대박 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사랑해요.